오구썰의 박동수입니다. 예전부터 내려오는 얘기 중에서 후안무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요즘 와서 고금을 막론하고 그래도 요즘 그 언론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 위치가 예전에 그러니까 삼십, 사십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관제 언론이라고 해서 조중동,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를 가리켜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본인들은 애써 부인하죠. 뭐 자기들도 독립신문이었었다, 독립을 위해서 외쳤다, 그리고 정도를 위해서, 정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러나 요즘 보이는 그들의 행태는 한쪽에 치우쳐도 너무나도 치우치고, 그리고 자기들만의 세상을 가지고 어, 자기들만의 잣대를 가지고 대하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속이 상합니다. 과연 저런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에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얼마나 국익에 도움이 되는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런 것에 우리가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우리 국민들은 영명한 마음과 해량을 가지시고 제발 좀 속지 말아 주십시오. 이 총선을 대하는 마음은 우리들을 대신할 수 있는 정치를 하는 사람들을 뽑는 자리지 어떤 편가르기나 어떠한 그 세력에 의해서 희생되는 국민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올바르고 정말로 우리들이 대리해서 나라를 맡길 수 있는 사람들을 뽑을 수 있도록 간절히 가-, 저 읍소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외칩니다. 잘 뽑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구설의 박동수였습니다.